전북 창조경제혁신센터와 협력하고 있는 또 다른 기업을 찾았습니다. 각종 특허증과 인증서가 한 벽면을 가득 채우고 있었는데요. 이곳은 최근 연매출 100억이라는 매출 신화를 이뤘습니다. 과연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
자, 여러분 지금 제 앞에 있는 제품들이요. 탄소 소재로 만들어진 제품들이라고 하는데 일반인들에게는 아직 탄소 소재가 낯설어요. 이 무한한 가능성을 어떻게 먼저 알고 이렇게 창업을 하게 되신 건가요?
저희가 탄소라고 생각한다라면 우선적으로 탄소 섬유만을 생각할 수 있거든요. 탄소는 여러 가지 형태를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봉투라든가 화장품이라든가 다양하게 적용할 수 있는 게 탄소입니다.
탄소 소재로 이렇게 많은 제품들이 가능한데요. 전북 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어떤 도움을 받으셨나요?
마케팅 쪽과 그 다음에 홍보, 그다음에 판로에 대해서 중소기업에게 아주 많은 정보를 주고 있습니다. 센터를 통해서 판매에 대한 루트, 그 다음에 마케팅, 언론과 그 다음에 기관을 통해서 많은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미래의 창업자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
작은 회사지만 이렇게 성장하는 단계에 있어서는 항상 누군가가 필요합니다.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이. 멘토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런 멘토 역할을 할 수 있는 곳이 우리 창조경제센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창업을 생각하고 있고 지금 창업을 하고 있다 하신다라면은 주저없이 센터를 한번 찾아가셔서 상담을 받는 게 가장 좋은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탄소 기업의 대표 상품인 탄소 마스크팩은 중국 국제기술협력단체 ITI의 호평을 받아 중국 시장 진출에 청신호가 켜졌는데요. 전북 창조경제혁신센터의 해외 마케팅 지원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반가운 소식들이 많이 전해졌으면 좋겠네요.
금융, 법률, 특허 서비스, 원스톱 서비스를 통해서 사업화를 시키고요. 그 다음에 어려운 기술적인 어려움이 있거나 그러면 또 국내외 전문가들을 총동원해서 멘토를 통해서 그 기술적인 어려움도 극복하게 해줘서 아주 좋은 제품을 생산하는 데까지 저희가 함께 하고요. 그 다음에 그 회사에서 좋은 제품을 생산하면 효성의 국내외 그 마케팅 네트워크, 그리고 저희가 그동안 중국에 확보해놓은 거점을 활용해서 또 그 제품을 해외나 국내에 팔도록 저희가 도와줍니다.
법률 자문부터 자금 지원, 판로 개척까지 창업의 모든 것을 원스톱으로 해결해주는 전북 창조경제혁신센터. 이곳에서 창업 성공의 신화가 이루어집니다.
아이디어가 있으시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전북 창조경제혁신센터에 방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반짝이는 아이디어가 전북 경제를 밝힙니다.